매일 말씀 10분 강론 연중 제24주간 수요일의 말씀입니다. 루카복음 7장 31절에서 35절입니다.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이 세대 사람들을 무엇에 비기랴? 그들은 무엇과 같은가? 장터에 앉아 서로 부르며 이렇게 말하는 아이들과 같다. 우리가 피리를 불어주어도 너희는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을 하여도 너희는 울지 않았다. 사실 세례자 요한이 와서 빵을 먹지도 않고 포도주를 마시지도 않자 저자는 마귀가 들렸다 하고 너희는 말한다. 그런데 사람의 아들이 와서 먹고 마시자 보라, 저자는 바보요 술꾼이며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다 하고 너희는 말한다. 그러나 지혜가 옳다는 것을 지혜의 모든 자녀가 드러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이 세대 사람들을 무엇에 비기랴? 그들은 무엇과 같은가? 20세기 대신학자 2차 바티칸 공의회를 주도한 설계자이고, 그렇죠. 신학자 칼 라너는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들, 우리 시대의 군중들, 사람들이 추상적으로 관념화되었다고 표현합니다. 말합니다. 곧 오늘날 사람들은 자신의 이런 삶의 구체성보다는 아주 군중들, 사람들 생활에 추상화된 것들에 익숙해 있다는 것이죠. 자세하게 사실을 바라보기보다는 그냥 표면적으로 소위 요즘에 가짜뉴스, 들은 풍월들, 겉의 모습들, 표면적인 것들에 천착되어 있는 것은 그때나 지금이나 유사한 것이라고 생각해요. 이처럼 인간은 자기 자신의 성찰과 개별적인 이해와 탐구와 분석보다는 모든 세대 사람들에게 공통되어 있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문제들을 군중들의 의견으로, 군중들의 시선으로만 바라보고 고민한다는 거죠. 자기 자신의 구체적인 이해, 그것이 필요하다는 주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군중들은 자신의 근본적이고 구체적인 문제에 직면해 있으면서도 그 해결책은 실제 문제와 거리가 먼 반대의 모습, 다시 말하면 군중들의 의견들, 많은 사람들의 카더라 하는 그런 말들을 구체적으로 듣고 실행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대중들이 추구하는 방법으로 해결해 보고자 한다는 겁니다. 나 자신만의 구체적인 그런 상황과 이해를 하면 얼마나 자기한테 맞는 것들이 이루어질 텐데 말이죠. 사실 사람은 너무 많은 것에 관련되어 집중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삶이 한쪽으로 몰려있는 실제로는 개인적인 개인주의자로 남아있는 것도 현실입니다. 사람들은 대중의 의견과 대중매체 그리고 군중들의 대다수에 의해 결론 지어지는 군중 의견들, 군중들의 생각들의 노예로 남아있는 것 같아요. 자기 생각은 별로 없고 대다수의 군중들의 의견에 따라가는 경향이 있는 것이죠. 바로 사람들은 대중들의 의견에, 군중들의 의견에 나쁜 영향을 주는 군주는 없다 하는 식으로, 물론 Vox Populi Vox Dei라는 말이 있습니다. 백성의 소리는 하느님의 소리다. 당연히 그렇죠. 선거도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지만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부분들은 대중의 의견들을 반대하는 자는 백성의 적이 되어 선언되고 조소당한다는 측면에서의 군중 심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도 역사 안에서 그리스도의 성령 안에서 대중의 의견을 변형하도록 시도하였습니다. 하지만 헛되고 마른 경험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군중이 말하고 있는 것을 받아들이면서도 그리스도의 삶 앞에서 항상 존재하고 서 있고 도전받도록 우리의 사람들의 특성을 훈련해야 되고 교육해야 하는 그런 중요성이 남아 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교적인 성숙함과 식별과 판단의 자유, 곧 자유로운 식별 위에 남아 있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실제로 오늘 복음을 통해서 볼 때 보라, 군중들의 표현이죠. 저자는 먹보요 술꾼이며 하는 표현이 있어요. 이렇게 군중들은요, 세례자 요한과 예수님을 반대의 시선으로 바라고 평가하는 거예요. 대체로 이런 부분들을 바라볼 때 도대체 군중들의 판단은 무엇이냐 하는 것이죠. 어리석은 자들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복음 보세요. 예수님께서 이 세대 사람들을 무엇에 비기랴? 무엇과 같은가? 어린이 같지 않냐 하는 것이죠.
세례자 요한이 와서 빵을 먹지 않고 포도주를 먹지 않으니까 마귀 들렸다 하고 그러죠. 안 먹는다 이거예요. 안 먹는다고 뭐라 그래요. 근데 예수님께서 와서 먹고 마시자 저자는 먹보요 술꾼이며 세리와 죄인들과 친구다 하고 이렇게 정말 먹어도 뭐라고 하고 안 먹어도 뭐라고 하고, 이것이 군중들의 현실이고 그런 모습들을 주님은 반성하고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모두 자세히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체스테르톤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미친 사람들은 정상인들을 정신병원에 가두는 그런 시대가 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아마 거의 온 것 같기도 하지 않습니까? 정상인이 비정상이 되고 비정상이 정상이 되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죠. 대중들의 의견이 행동과 생각과 규칙을 만든다는 것이죠. 법은 어디 갔습니까? 순수한 도덕의 가치는 어디 갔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전 세계 21억이 되는데 21억이 과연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정말 지키는 사람들일까요? 물론 많은 분들이 지키죠. 역사 안에서도 2000년 동안 수많은 성인들과 그리스도인들이 지켜와서 오늘날 이 정도 됐다고 저는 보는 거예요. 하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과연 그리스도인의 자세 안에서도 예수님 말씀, 그 말씀을 정말 듣고 지키는가에 대한 것과 대중들의 의견들, 또 성당 안에서도 정말 기본적인 진리와 이런 교회 가치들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알려주면서도 자기가 개인적으로 믿는, 개인적으로 단체에서 생활했던 전통도 곁들여 알려주면 참 좋겠죠. 그러나 근본적인 가치를 내려놓고 그 작은 전통의 가치들만 우리가 제시해 준다면 오늘 이 복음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잘 살펴보기를 바란다는 차원에서 말씀드립니다. 바로 그것을 지키지 않는 자가 바로 비정상적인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대중들의 의견과 이 대중들의 의견이 행동과 생각의 규칙이라는 것을 지키지 않는 자가 비정상이라고 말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노멀한 거, 아주 보통적인 거, 정상적인 존재, 보통 존재라고 하는 것은 세상을 잘 식별함으로써 유일한 규범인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입니다. 바른 생각과 식별에서 생명과 삶이 온전히 성장한다는 것이죠.
오늘 주님 말씀하십니다. 이 세대가 무엇에 비기랴? 주님 말씀하십니다. 장터에 앉아 서로 부르며 이렇게 말하는 어린이들과 같다 하고 말입니다. 피리를 불어주어도 너희는 춤추지 않고 곡을 하여도 너희는 울지 않았다. 그런 점에서 정말 이러한 흥미로운 표현들, 예수님께서는 참으로 이런 차원에서 정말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가? 예수님께서는 진정으로 당신 자신과 세례자 요한을 거절한 사람들에 대해서 진지하게 아주 경고를 내리는 듯한 말씀을 하시고 계시죠. 세례자 요한이 설교했을 때, 그렇죠? 그것을 들으려고 많이 왔던 그 군중들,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또 역시 예수님께서도 성공적으로 산상 설교도 하시고 배에서도 말씀하시고 온갖 가르침을 주셨잖아요. 복음사가들이 바로 그러한 것들을 바로 전달하고 있는데, 도대체 이러한 것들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했고, 정말 그때 당시에는 군중들도 참으로 예수님을 사랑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것을 경청했습니다. 기적을 베풀 때는 경이로움을 표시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예수님께서는 함께 마시고 함께 먹고 하는 것들을 정말 그들은 잊어버렸나요? 하지만 이런 성공은 같이 함께 먹고 함께 배부르고 함께 만족했던 이런 성공은 아주 짧게 지나가고 쉽게 잊어버리는 법이라고 저는 봅니다. 이러한 종교적 감각의 이 표피적인 모습들, 표면성, 영적 세속성이라고 하죠. 그죠? 교황님께서도, 프란치스코 교황님도 이런 걸 영적 세속성이라고 합니다. 순간에 지나가 버리는 것. 이런 것들은 모든 시대의 것들입니다. 아주 위험한 것들이죠. 모든 사람들이 변화되어가는 그런 외적인 것들에 어떻게 보면은 노출되어 있다고 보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예수 시대의 모습이면서 동시에 오늘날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참으로 그런 점에서는 우리가 종교적 이런 많은 고백들, 군중들의 이러한 목마름들, 젊은이들이 느끼는 그런 모든, 그럼으로써 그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들 과연 진실일까요?
그런 점에서 우리 모두는 정말 웅변적인 그런 가치와 웅변적인 설교와 기적 같은 것에 대해서 정말 감동을 받았고 뭐랍니까? 정말 경청하면서 놀람을 금하지 못했지만 결국에는 이 모든 것들은 다른 것이 돼버린 겁니다. 그런 점에서 예수님께서는 문제는 뭐냐? 삶의 문제는 뭐냐? 바로 삶의 문제는 농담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들은 바로 생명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세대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들을 무엇에 비기랴? 우리도 각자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들을 진심으로 말씀의 깊이를 말씀, 예수님의 말씀하시는 것과 행동하시는 것과 치유하시는 것에 대한 표면적인 것이 아니라 깊이 있는 내용들을 함께 살펴볼 수 있는 은총을 청하면서 강복드립니다. 성부와 성자 성령께서는 우리 모두의 강복하소서. 아멘. 감사합니다.